잠깐만. 화살표 여기로 가라고 하는데 얜 여기로 가래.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짝 노래를 부르고. 자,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You are Liam 이라는 게임입니다. This is Miranda라는 게임을 아시나요? 그때 This is Miranda의 그 제작진 분들이 속편으로 만든 게임이고, 여기 지금 하얗게 보면은 지금 얼굴이 좀 익숙한 얼굴이 보이지 않나요? Hi 리암. 안녕 리암. 음. 뭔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었다 이런 얘기 같죠? That's why I'm here. 약간 비슷하네요. 그 우리 미란다 때랑 비슷하네요. No 한번 해볼게요. 어? 아니 소리가 소리 소리가. Find 리암. 자, 리암을 찾아봅시다. 이 얼굴이 계속 약간 흐릿흐릿하게 보이네요. 잠깐만. 화살표 여기로 가라고 하는데 얜 여기로 가래. 어? 왜 이렇게 눈 깜빡거려? 계속 돌고 돌면 되는 건가? 좋아, 일로 갈게요. 어? 아니야, 나 이런 걸로 놀라지 않아요. 뭔가 변하는 게 있는가 계속 봐야겠죠. 어? 뭐야, 문 사라졌다. 어? 뭐가 생겼다. 어? 잠겨있어요. 네. 어? 키가 생겼다. 다시 가보자. 어? 백해야 되나? 오케이. 어? 뭐지? 이 익숙한 방 뭐지? 이 익숙한 방 뭐지? 미란다랑 똑같은데? Have we met before? 우리 예전에 만난 적 있냐고. 만난 적? 일단은 리암이랑은 만난 적 없어요. 어? 어? 어, 나 너 만난 적 있다, 야. 그래. 야, 반갑다, 친구야. 너 우리 예전에 봤잖니? 그때 왜 나 열심히 따라오지 않았었니? 어? 너 되게 열심히 나 따라왔었잖아.
안녕히 가세요.
그래, 너 사라지지? 일단 가보죠. 그 캐릭터는 오히려 그 미란다 때가 조금 더 이렇게 막 괴기하게 변하고 그래서 어?
너, 너도 살짝 괴기하게 변했다? 가까이서 봐야 될까? 근데 뭐 딱히 상호작용하는 게 없었어요. 미란다 때는 있었는데. 또 잠겼어? 어? 문 열리는 소리 났어. 어, 다시 돌아왔다, 야. 어? 잠깐만, 씨. 야. 야. 아니? 야, 문 열어줘야지. 어이없네. 또 열쇠가 생겼네요. 일단은 없어. 자, 가봅시다. 오케이. 무슨 계단이 있네. 어? 어. 뭐지? 이 철조망은? 여기에는 뭐가 있는 걸까요? 어? 어? 뭐지? 뭔가 하면 안 될 걸 한 것 같아. 돌아야 되나? 다시 돌고 돌고 어디까지 돌아요? 거꾸로 돌아볼까? 어? 거꾸로 도는 거였나봐. 뭐지? 어? 갑자기 나 후레쉬가 언제부터 있었던 거지? 아! 아니, 별로 안 무서운 사-, 친구인데 그냥 깜짝 놀랐어. 어? 야, 문 좀... 이 방에 뭐가 있... Eat the food. 자, 먹었다. 자, 어떡할 거냐. 나 먹었어. 자, 다 먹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, 다 먹어야 되구나.
안녕하세요.
어? 어, 야, 잠깐만. 리, 리암? 리암이니? Where are you, 리암? 리암 어딨어?
Hello there.
헉! 잠깐만. 내가 알던 리암이 아닌데. 저 친구 약간 리암이 미란다 버전이 되었어요. 어씨. 또 나. 깜짝이야. 깜짝이야, 씨. 아이씨, 겁나 놀랬어. 씨. 아, 다시 시작해야 돼. 야. 뭐야. 어씨, 나 너무 놀랬어요. 어, 미친 거 아닌가. 잠깐만, 이게 오면 나타나면 바로 도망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, 근데? 뭐야, 열쇠가 있다?
열쇠에 속지 않겠어. 어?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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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뭐야? 됐나봐. Yes, we have. 그래, 우리 만난 적 있어. 그건 진즉 알았지. 힘든데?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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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짝 노래를 부르고. 어? 뭐야? 너는 그걸 찾을 수 없어? 뭐야? 갑자기 갑자기 이거 뭐예요? <laughs> 뭘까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아이씨. 이거 그거구나. 숫자. 볼펜 주세요. 볼펜 어딨죠? 제 볼펜. 그러면은 D, L. 왜 일은 L이에요? 그냥 순서 아니에요? 그러니까 십 번이 D잖아요. 리암 is dead? 왜? 어째서 리암 is dead예요? 아니, 이유를 알려줘. 그럴싸해. 근데 나 이유를 알고 싶어.
정확하게 일 분 삼십칠 초 후.
아! 개천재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이건 좀 신박했다. 오! 편집자님, 내가 잘 깬 걸로 편집 아시죠? 왜 일은 L이고 이가 I예요? 헉! 아까 나 쫓아오던 사람 죽었어. 가야 되나? 뭔가 손이 왜 이래 얘는? 둘, 삼 가보자. 어, 소리 너무 어? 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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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오는데? 쫓아오는데? 무슨 무슨 이 소리 뭐야 이거? 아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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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, 이, 이. 좋아, 나왔다. 뭐야? 어, 뭐야? 그때와 똑같죠? 뭐지 이거? You are Liam. 리암. 어! You are Liam. Not usual one. <gasps> 어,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. 역시 약간 미란다 스타일이긴 하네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어, 재밌다.